감사원의 지방재정 운영 실태 감사에서 경북도 내 지자체들의 부실한 재정사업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운영비를 누락하거나 승인도 받지 않고 땅부터 사들인 지자체도 있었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독립운동 기념관의 총 사업비는 300억 원에 이릅니다. 경상북도는 경제적 타당성이 있다고 보고 공사를 시작했는데 감사원이 다시 살펴봤더니 운영비는 누락하고 수익은 크게 잡아서 타당성을 2배 이상 부풀린 게 발견됐습니다. 345억 원이 들어가는 도청 신도시 도서관도 300억 원 이상 사업에 대한 투자 심사를 피하려고 부지 매입비를 50억 원가량 축소했다가 적발돼 결국 재심사 목록에 올랐습니다. 영주시의 판타시온 리조트 사업 승인도 졸속이었습니다. 순자산 200억 원도 안 되는 업체에게 재원도 불분명한 1,600억 원대 사업을 승인해준 결과 사업이 무산돼 도로 등에 지원한 예산 40억 원만 낭비됐다고 감사원은 지적했습니다. 문경시는 백두대간 역사길을 조성하면서 국비 증액 승인도 받지 않고 땅부터 사들였다가 설계비 등 10억 원을 낭비한 게 적발됐고 13억 원을 들인 목공예 체험장은 운영 인력을 구하지 못해 방치돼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동시는 사업비가 5억 원 이상인 경우 도의 투자 심사를 받아야 하지만 시민체육대회 등 6개 행사에 25억 원의 예산을 투자 심사 없이 집행했다가 적발됐습니다. 임하호 수상 레저타운 사업에서 사업부지에서 제외된 땅을 뒤늦게 사들여 예산 1억 2천만 원을 사장시키는 등 도내 지자체들의 재정운영 부실이 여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